여러분, 술 한잔 마셨습니다. 무라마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것만은 기억하십시오. 선연운을 갖습니다. 오피 걸리게 해주시옵소서. 씨발. 잠깐만요. 나서스 내 건데? 가피가 그거 내 거야. 근데 내가 일 픽이잖아. 권력은 원래 위에서부터 내려가는 법이다. 어디 아랫사람이 지금 윗사람의 픽을. 뭐예요? 탑카밀인가? 감이 안 오는데? 뭐지? 워윅 top이면 치감 가야 되는데. 아, 그냥 삼위일체 들면 워윅 바로 터뜨리는데. 삼위일체로 터뜨릴까? 아니야, 무라마나 가야 돼. 무라마나 가자. 무라마나 가야 된다. 이번에는, 이번에야말로 무라마나를 가야 된다. 솔직히 워윅은 치감 두 개 딱 가가지고 때려야 되는데. 아! 아, 상대해 주겠다 내가. 음. 음. 공격력이 높나? 좀 아픈 것 같았는데. 자, 땡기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뭐 딱히 손해볼 건 없고, 그럼 이제 삼브랄의 놀라운 힘을 보게 될 것이다. 아? 빼시오. 빼시오. 빼십시오. 가만히 빼면은 워윅 손해. 내가 로밍 안 가는 이유. 보이게 가면은 얘기해서 빼기만 빼면 끝. 왜 그래? 우리 사이에 방귀 정도는 틀 수 있는 거 아니냐? 아직까지 기술 개발이 덜 돼서 냄새는 안 나니 걱정 말도록. 음. 그쵸? 어이구야? 벌써 갔어? 그렇게 빨라? 너무 개바 아니냐? 저거 왜 들어감? 워윅의 흡혈량이 좋아진 거지 똥캐가 갓캐가 된 게 아닌데. 음, 저걸 왜 간 거지? 도와주러. 어, 잠깐만. 어, 어쩔 수 없었어. 음. 오케이, 살아만 가라. 저겠냐, 인생이 그렇게 짜증나는 것을. <clears throat> <laughs> 아이 씨발 이거 개반데? 아이 씨발 이거 개바 같은데? 음. 음. 아, 삼진에바지만 갑니다. 삼진에바를 뚫고 갑니다. 이 눈물은 나서스의 눈물이 될 것인가? 워윅의 눈물이 될 것인가? 두고 본다. 누구의 눈물인가? 넌 깜짝 놀랄 거다. 내 템트리 보면. 절대 죽으면 안 돼. 씨에스를 들쳐먹고 말지. 지금 죽으면 <laughs> 존나 개손해. 저 빅 웨이브. 정글이 카밀이라 가지고 이거 재수 없으면 빠랑 맞아가지고 뒤질 수 있었어. 자, 땡깁시다. 호호호호, 이 개씨에바로 라인 관리를 잘해서 이 씨에바지만 나는 버틸 수 있다. 난 아무리 에바라도 에바라도 와, 개박이 에바다. 피나는 거 봐. 와, 집에 한번 갔다 온 나서스 피나는 거 봐. 하지만 열심히 계속 나는 스택을 쌓을 것이라고. 에이. <laughs> 이거 집에 갔다 오면 되긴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지금. <coughs> 야, 나 텔은 타줄 수 있어. 씨발. 아, 뭡니까? 이거라도. 아니, 거미를 눌렀는데 거미가 튕기면 어쩌자는 거야. <laughs>
도저히 막을 수
야, 피 잘 차고 좋겠다. 아? 좀 묘하게 가네 템을 좀. 확실히 여눈 하나로 가면 마나는 확실히 관리가 잘 된다. 싸우시기? 사실 자네를 죽일 준비는 됐는데 스택이 높아서 내가 조심하는 이유는 궁이 없어서. 음. 이거 가, 가능하다. 충분히 가능하다. 아우! 하지만 여유롭진 않았군. 여눈이라. 템 하나가 여눈이라 씨양 힘들어 죽겠네. 와, 템 하나가 없는 템이야.
아, 뭐? 뭐? 내가 싸우기 싫어서 안 싸우는 거지. 조심해라. 안 싸우는 이유는 그냥 싸우기 싫어서다. 잘 생각해. 음. 하지만 잘 생각해야 될 거야. 어. 어? 아, 이거 위험한데? 와, 이거 한 대 더! 아씨, 안 생각보다 그래도 딜교환 잘한다. 인정합시다. 이것 때문에 생각보다 아픕니다. 난 그래도 빠꾸 없다. 내가 템이 아무리 썩었다 해도 난 앞만 본다. 난 뒤를 보지 않아. 여러분, 제가 힘들어 보인다고 해서 빠꾸하는 그런 남자 아닙니다. 그런 쫄보 아닙니다. 나서스인데 쿨감을 과감하게 안 갈 수 있는 사람이다. 나는. 나는 노빠꾸인데 우리 편도 개 노빠꾸인데 어디까지 밀고 들어가는 거지? 어, 뭐야? 테리어? 그래, 킬 먹고 와라. 위에서 한번 쏴보자. 오, 십일 렙. 같이 십. 아, 안 되는데. 남자답게 싸워야 되는데. 야, 이거 십일은 서로 찍고 싸워야지. 맞아보니까 피업이 좀 세서 어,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. 무라마나 한번 뽑아보자. 무라마나 한번 가보자. 사백! 열심히 쌓았다. 여러분, 술 한잔 마셨습니다. 무라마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것만은 기억하십시오. 선연운을 갔습니다. 뭐요? 어, 센데 이거? 이거 무리할 필요 없겠다. 지금 아무리 봐도 무라마나 완성이 안 됐고 쿨감 영이라 싸우면 질 수도 있어. 쿨감 영이라 Q 졸라 늦게 때려. Q가 너무 쿨이 길어. <laughs> Q 쿨이 너무 길어요. 그렇다면 친구가 있지 나에겐. <laughs> 안 되면 친구를 부르면 되지. 무라마나만 기억해 주십시오. 무라마나를 만들 수 있다. 으앗! 야! 오백육십! 좋았어! 이백 남았다! 오케이. 아이고. 야! 야! 아이고, 친구야. 안녕. 안 돼! 백오십이나 남았어! 백오십 남았어! 안 돼! 안 돼!
무라마나 어차피 평타 치면 올라간단 말이야. 필요 없어, 궁 같은 거. 안 돼! 안 돼! 야, 템트리는 마나무네 서스 확실하다. 아, 왜? 아, 아까 딴 거 할 때 이러지. 아니, 이겼어.